네, 안녕하세요. 파티룸 창업하는 사람들 파창사 장 대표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파티룸을 창업하는 사람들 파창사의 윤 대표입니다.
네, 대표님, 오늘 저희가 또 장마가 막 시작했는데 파티룸 수요가 이렇게 여름에는 많을까요?
예.
적을까요?
뭐 여름에 어떻게 보면 장마 시즌에는 외부에 이제 다니기가 쉽지 않, 어, 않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어쩌, 어떻게 보면 이제 실내에서 여러 가지 이제 활동을 할 수 있고 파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오히려 뭐 그게 또 수요가 어, 좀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그래서 오늘 또 준비하신 내용 좀 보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얼굴 가렸는데, 네.
예.
구독과 좋아요, 네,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거는 꼭, 예, 눌러주세요.
저 이제 벌써 조금씩 조금씩 주, 주변에 어, 준비하신 분들이 오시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 주제는 구해줘 파티룸.
예.
네.
지난 시간에 이어가지고 이제 구해줘 파티룸인데 이번 시간에는 증미역 구 호선, 여기 이제 깜빡거리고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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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죠.
주황색.
네.
거기 구 호선 증미역 선유도 뭐 근처 이쪽에 이제 저희가 물건을 한번 보고 왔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실 증미역에 대해서 안 가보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예.
마곡 가양 쪽이잖아요. 그래서 어제 저도 마곡에 좀 일이 있어서 갔다 왔는데 엄청 깔끔해요, 도시가.
예. 아, 예.
계획 도시라서 그런지. 증미역 쪽을 보신 이유가 좀 있으신가요?
일단 저희가 이제 찾고 있는 게 한강 뷰가 이제 나오는 곳을 찾았거든요.
네.
그래서 여의도 뭐 마포 쪽도 이제 가보고 저희가 선유도도 가보고 했는데 증미 쪽은 안 가봐서 또 증미 쪽에 한강 뷰가 나온다는 데가 있다고 해서 지식산업센터도 가보고 그다음에 오피스텔도 저희가 가봤습니다.
예. 아. 아, 여기 지식산업센터 이름을 공개하기는 어렵나요?
우림 그
우림 비즈니스센터. 보통 이비즈 아니면 예.
예, 예, 우림 또 무슨 센터던데 이름이 되게 길다.
아, 그쪽에.
우림 라이온스인가? 하여튼 이, 예, 예, 하여튼 이름이 길더라고요.
아, 우림, 우림 라이온스 가산에도 있는데 그런 건가 보네. 그래서 이것도 보증금 이천이백이고 한 십이 층 정도면 view는 엄청 좋겠네요.
예, view는 이제 엄청 좋을 줄 알고 갔죠.
아, 그래서 예, 뒤에 사진이 나오겠지만,
<laughs> 갔고, 예, 예. 여기가 실평수가 보시는 것처럼 이제 스물다섯 평이거든요.
와, 그러면은 뭐 베란다까지 포함하면 한 서른 평 가까이 되겠네요.
예, 평수는 크더라고요.
예.
그리고 십이 층이어서 고층이니까 뭐 어느 정도 view도 나올 거라고 봤고, 그래서 제가 종합평가로 봤을 때 가성비는 괜찮고요, B로.
네. 음.
근데 이제 코너 호실이어가지고 view가 좋을 줄 알았는데 이따 보시면 알겠지만 view는 B 마이너스입니다.
네. 아, 비마.
예, 그리고 이제 인테리어도 약간 노후화가 됐어요.
마이너스. 아.
예, 그래서 그냥 B 정도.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완전 A급 입지는 아니다.
예.
네.
그래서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통으로 돼 있고요.
네, 네.
어, 여기 <clears throat> 어, 그, 예, <clears throat> 소유주가 칸막이를 해가지고, 예, 두 개 호실을 이렇게 나눠서 쓰고 있더라고요.
살짝만 줄여보겠습니다. 네. 네. 아, 열 평, 열 평으로 나누셨군요.
예, 예, 열 평, 열 평으로 해가지고. 근데 이제 view 보시는 것처럼 주황색 이제 제가 표시를 했는데 view가 <laughs> 아파트에 가려서 조금밖에 안 보이고요.
네. 네.
또 중요한 게 한강이랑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아. 거의 뭐 그냥 그림 보는 것 같네요. 좀 멀리서.
예. 그래서 한강view 좋다고 해서 올라갔는데 아, 시-, 많이 실망했어요.
한강 view는 맞네요. 그래도 한강 보이니까.
예, 한강 view는 나오는데 <laughs> 이게 잘 나오진 않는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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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엊그저께 당산에 이제 당산에 선유도 쪽에 저희도 갔는데 선유도 역 근처에 한강 view라고 해서 갔는데 앞에 아파트가 가로막고 있더라고요. 아예.
예.
그래서 한강 view가 나오는 자리는 맞대요. 이게 아파트가 없으면 <laughs> 거기다 한강 view라고 그러더라고요. 거의 아예 보이지도 않는데. 그래서 여기도 이런 데도 한강 view라고 한다.
음.
그래서 꼭 가보셔야 된다 라고 좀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이 근처에 마곡이나 가양 쪽에 제가 요즘에 느낀 건데 젊은 그 여자분들이 꽤 많이 오세요.
음.
그러니까 지방에서도 뭐 엘지가 그걸로 많이 옮겼잖아요.
네.
그러니까 엘지의 전자 남편분들이나 연구원분들 따라서 그쪽에 꽤 많은 여성분들이 있는데 파티룸의 수요가 거의 다 여성분들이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분들의 수요를 충분히 어, 메꿀 수 있지 않을까. 잘 찾으시면 증미역, 가양역 쪽 그렇습니다.
음.
또 뭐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예. 그래서 이제 다음 장을 이제 넘겨보면
네. 네.
저희가 이제 그 본점 일 호점을 어디에 할지, 어디가 파티룸의 신세계인가, 예, 해서 강변이랑 여의도랑 저희가 하여튼 좀 저울질을 많이 했습니다.
아, 예. 아, 예. 네.
여러 가지 분석도 많이 하고.
마치 이정재하고 황정민을 고르는 느낌이네요.
그래서 그렇지.
예, 뭐 다 이정재를 좋아할 것 같지만 실제 황정민도 많이 좋아하고 가성비 갑이죠.
예. 아유, 아유, 그렇죠. 많죠. 예. 예.
예, <laughs> 돈 많이 벌고.
예. 그리고 그 감독들이 좋아하는 배우가 또 황정민이죠.
그쵸. 예, 연기력으로 또 쓰는.
예. 예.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강변역이 나을지 여의도가 나을지 상당히 고민을 저희가 이제 많이 했는데, 예.
그쵸. 넘겨볼까요?
예.
네.
넘겨보면, 자, 어디가, 예.
네. 아, 이거 또 직접 다 만드신.
제가 또 이제 여기 편집자분이 많이 소홀히 하기 때문에 당분간은, 당분간은 제가 이제 노가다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laughs> 네. 편집자도 될, 될 걸 많이 밀더라고요, 보니까. 네, 네.
아, 이게 언제 이제 어떻게 뜰지 모르는데 하여튼 뭐 해서, 아, 어디가 될까?
네. 네. 그러게요. 네.
예.
여의도하고 강변역 중에
예, 예. 그래서 이제 저희가 최종 결정한 건 강변점입니다.
네. 강변점. 아, 이거 강변에서 찍은 건가요?
제가 그냥 대충 찍은 거예요.
아, 강변에서.
대충 찍었는데 저희 그 일 호점 호실에서 찍었거든요.
네. 네.
이십육 층이거든요.
네.
거기서 대충 찍었는데 이런 view가 나오더라고요.
아, 네.
예.
아.
그래서 자세한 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저희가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꼭 파창사 또 눌러주시고 이 다음에 또 다양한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